역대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서 유행하게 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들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소서. 하늘의 평안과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주의 이름을 구하며 주께 나아가 기도할 때에 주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 문을 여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지만은, 우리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지만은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의지하여 우리 하나님께 우리 교회를 내어드리며 우리 상황을 내어드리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돌봄을 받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면역한 약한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더욱더 말씀 가운데 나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들이 힘든 상황인 것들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만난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들 어렵지만은, 다들 삶이 깨어지고 일상이 힘들지만은 하나님, 특별한 어려움들 가운데 있는 지체들 우리 가운데 있는 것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가정들마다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하나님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가 해결될 수 없는 가정들, 어려움들 당하고 있는 가정들 하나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정마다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만나 주시고 하나님 하늘을 열어주시는 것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우리가 참으로 힘든 날들 지나고 있지만은 하늘의 평안과 하늘의 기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자들, 세상이 감당치 못할 기쁨으로 하나님 웃는 자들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구합니다. 주님의 손을 구합니다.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계속해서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성경적 가치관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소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의 길을 열어주소서. 결혼 정년기에 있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해 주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어려운 세대를 살고 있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 믿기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기가 점점 더 힘든 세상 가운데 하나님, 우리 자녀들 놓여있는 것 고백합니다. 모두가 틈만 나면은 교회를 욕하고 교회를 헐뜯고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힘든 세대 가운데 하나님 살고 있는 것 고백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들이 들어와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돈이 모든 것이 되며 권력이 모든 것이 되며 하나님 문란한 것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세상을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그들의 중심에 하나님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 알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몰아치는 세상의 영적 가치관의 폭풍 가운데서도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장 귀히 여기며 살아가는 아이들, 하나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어린아이들만 있는 것 아니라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청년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취업이 쉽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들이 살아갈 세상들이 어려운 것 고백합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에게 요구만 하시는 하나님 아니시라 그들의 길을 열어주시며 그들에게 가장 좋은 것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 하나님 그들이 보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취업의 문 열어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참으로 생업에 날마다 일용할 양식 주시는 주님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결혼 정년기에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을 이루는 것, 그것조차도 너무 쉽지 않은 상황인 것 하나님 고백합니다. 결혼 정년기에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합당한 배우자를 주시고 하나님 믿음의 가정이 우리 대에서 끝이 나는 것 아니라 믿음의 계대가 울산교회 안에서 대를 이어서 이어지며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을 귀히 여기며 하나님을 가장 중심으로 여기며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자손들이 하나님 대를 이어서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녹과 같은, 노아와 같은, 아브라함과 같은, 이삭과 같은, 야곱과 같은, 요셉과 같은 이들이 우리 가운데서 계속 계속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지역 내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필요한 도움이 전달되게 하소서. 사일오 총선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옳은 것을 행하는 자들이 국회의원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서 하나님 일선에서 수고하고 있는 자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벌써 두 달을 넘어 석 달을 향해서 하나님 이 사태가 이어지고 있는 것 고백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노력이 하나님 끝나, 끝이 나고 우리가 지쳐가는 것 고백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원망하며 하나님 왜 나를 향해서 해주지 않느냐고 원망하는 이야기들이 참으로 퍼져나오기도 하는 것 고백합니다. 일선에서 일을 담당하는 공무원들, 의료진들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들이 참으로 더 번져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책임있게 자신만을 위하여 사는 것 아니라 서로를 위하여 자신을 살피며 격리하며 지키며, 그래서 지역 내의 방역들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이 순탄히 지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일들을 인하여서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온 나라가 힘이 들지만은 특별히 더 어려운 지들이 있는 것 고백합니다. 가게들마다 문을 닫고 있고 하나님, 알바로 연명하던 사람들 참으로 직장에서 잘리고 있는 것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필요한 경제적 도움 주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들을 책임져 주시는 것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사일오 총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옳은 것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 선출을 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선택하며 사는 자들 아니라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배만 위하여 사는 자들 아니라 참으로 온 국민을 위하여 온 나라를 위하여서 참으로 고민하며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자들이 하나님 그 달란트를, 그 주신 달란트들을 참으로 선한 일을 위하여 사용하는 자들 하나님 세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일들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아무 능력이 없지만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말씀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인하여 그 약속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교회를 주님께 위탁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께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어려운 이 나라를 고쳐주시기를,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을 하나님 돌보아 주시기를 간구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주님 들으시고 주의 백성들을 인하여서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